운영이 참 아쉬워. 그쵸? 아예 못하고 있다는 건 아닌데 너무 우리가 바라는 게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바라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스토리 모드 하나인데 그거를 없애버렸으니. 아니 근데 뭐야 이거. 얘네들 왜 이렇게 나와있냐? 아니 뒤에서 자꾸 때리네 얘네들. 이 자식이. 니트로 해주고 일단 한 판 쓰자. 폭탄 온다. 영대님이 먹어서 괜찮음? 아후! 아후! 죽여버리고. 얘네들 왜 이렇게 뭔데 앞에 나와있냐? 아니 파라바라 더 위에 있는 것 같지 프레야가? 와 제발요. 오케이. 죽어도 돼. 오! 오! 와! 나이스. 안 나이스, 안 나이스, 안 나이스. 뭐야, 나 언제 죽었냐? 이거 못하나? 뭐야, 왜 뒤에 있어? 나이스! 에? 뭐야, 튕겼나? 뭐 금방 오겠지. 아니 잠깐, 이거를 진다고? 아니 진짜 <laughs> 왜 쳐야 되냐 이거를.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는 거를 내 생각에는 이거 튕겨가지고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예 컴퓨터가 꺼져버려가지고. <laughs> 나는 끝까지 남아있으란다. 아니 진짜 이 사람도 개찌질하네. 그거를 또 나가냐? 어? 야 다시 왔는데? 아 튕긴 거 맞네. <laughs> 우리 팀 개빡쳤잖아. <laughs> 아니 <laughs> 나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개새끼들. 끝까지 남아있을랜다. 싫어. 나 팥찌 만들어줘. 어떻게 첫 판부터 이러냐?
잠깐만, 팥찌 만들어준다면서 왜 죽여? 오. 아니. <laughs> 아예 못하게 하는데? 아유, 팥찌 만들어줄 리가 없지, 그래. 아니? 그래, 지나가라. 가. 잘가. 아유, 족같네 진짜.